60번. 연구소 왜 안 따라하냐?
다음 거예요.
6개 숫자가 있어. 1 3개랑 2 2개, 3 하나. 4개의 숫자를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4개의 숫자를 뽑아야 되겠지, 맞지? 첫 번째. 어떻게 할까? 1, 1, 1, 2. 즉 1 3개가 들어갔을 때. 또 두 번째 1, 1, 1, 3. 다음 세 번째는 이제 1을 하나 줄여 1, 1, 2, 2 할 수 있고, 네 번째 1, 1, 2, 3 할 수 있고, 다음 다섯 번째 1을 또 하나 줄여. 그럼 1, 2, 2, 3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1을 기준으로 줄여가면서 기준을 잡아서 한 거야. 이거 얼마? 4팩 나누기 3팩. 얘 얼마? 똑같이 4팩 나누기 3팩. 얘 얼마? 4팩 나누기 2팩, 2팩. 얘는 4팩 나누기 2팩. 얘는 4팩 나누기 2 두 개 똑같으니까 마찬가지 2팩. 4개, 4개, 6개, 12개, 12개, 24, 30, 38 되겠네. 2번 봐라. 7개의 문자 A 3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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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D, E, B, C, D, E 중에서 3개의 문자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대. 자, 얘도 3개 뽑자. 첫 번째 당연히 A, A, A부터 있을 수 있겠네. 다음 두 번째 A, A에다가 자 A, A, B, A, A, C, A, A, D, A, A, E, A, 즉 A 두 개의 다른 문자 하나 있는 경우야, 맞지? 그래서 요렇게라고 써주고 얘는 나온 수에다가 곱하기 4를 해줄게. 아, 4 곱하기라고 먼저 쓸게. 그냥 여기 들어가는 경우 4 곱하기 나열하는 걸로 쓸게. 다음 세 번째 A가 하나 들어갔어, 맞지? A가 하나 들어가면 요 4개 중에서 2개가 들어올 수 있는데 그 2개는 요 4개 중에서 2개 들어올 수 있는 경우 몇 개야? 4C2지, 맞지? 4C2. 그러면 4C2라고 이렇게 쓸게. 그 다음에 얘들을 나열을 하는 거니까, 맞지? 이제 여기서 또 배열하자. 얘는 한 가지. 얘는 나열하려 그러면 3팩 나누기 2팩. 얘는 나열하려 그러면 당연히 3팩 되겠네.
A 없는 거 나온 거예요?
아, 당연하지. 날카로웠군.
고맙다는 말은 하지 않겠어.
왜요? 해줘요.
왜냐면 난 이까지 3번까지 하고 4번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거든. <laughs>
아,
내가 까먹은 게 아니야. 자, 이거 한 가지. 내가 까먹은 게 아니라 너가 성격이 급했던 거야. 알겠지? 4, 3, 12. 얘는 6, 6에 36이야. 얘는 36이야.
네?
24네. 24. 아니, 계산하는 중이었잖아. 계산하는 중. 36이야? 아, 아니지. 24. 이렇게 하려 했잖아, 내가. 다 더하면 50, 60, 73이야. 맞나?
네.
60, 73. 오케이.